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는 남유럽 발칸반도에 위치해 있고 한국 절반 크기의 인구 삼백이십만, 일 인당 GDP 칠천 불 수준의 작은 나라이다. 국민의 절반이 이슬람을 믿고 있으나 그 정도가 튀르키예 이상으로 아주 약해서 심지어 돼지고기도 먹는다고 한다. 구 유고 연방에 속했던 보스니아는 여러 민족이 얽혀있다 보니 내전으로 유명한데 이슬람교도와 크로아티아인 연합과 세르비아인과의 내전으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여 유럽의 킬링필드라고도 불린다. 앞서 발칸반도 국가들 돌아볼 때 동선의 구조상 보스니아를 빼고 돌았는데 그 여파로 보스니아 하나를 가보기 위해서 갈 때 비행기 세 번, 나올 때 비행기 세 번을 타는 고난의 일정이었기에 기억에 남는데 수도 사라예보에 가보니 도시 곳곳에 총탄의 흔적이 여전히 남아있고 그 흔적을 전시한 박물관 등을 본 여파로 발칸반도에 있는 구 유고연방 칠 개 국가 중 가장 기억에 남는다. 이렇게 그 전 유럽 오십 개국을 다 가보기 위해서 보스니아를 들렸는데 뭐 경험상 경험을 해보니 뭐 그 전체 대륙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국가를 가는 거는 뭐 어렵지 않으나 뭐 하나도 안 빼고 다 간다는 건 정말 상당히 어려운 일임을 느낄 수 있었다.
어, 빌니우스에서 이제 폴란드 그단스크라는 데 도착. 아, 졸지에 오늘 비행기 세 번 타야 되네. 야, 그 지난번에 그 사라예보 보스니아 사라예보 빼먹는 바람에 이 고생을 하다니 참나. 아이고, 비행기 거기 사라예보 가는데 비행기 세 번, 또 나오는데 비행기 세 번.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어. 두 번째 비행기 탑승. 아이고, 이제 뭐 졸지에 스웨덴까지 이거 거꾸로 날아가, 거꾸로. 아유, 고테보르그 스웨덴 도착. 여기서 또 세 시간 대기하다가, 아이고 지겨워. 이게 이제 <laughs> 이 사라예보 이 비행기가 cancelled 됐다 그래가지고 정말 간이 덜컹했네. 아, 진짜. 근데 다행히 arrival이었어. 아, 진짜 저거 취소되면은, 아, 진짜 이거 정말 새되는 건데. 야, 다행이다. 야, 진짜 연기됐는데, 어, 저기 수, 큰일 날 뻔했네. 아, 진짜. 아, 드디어 이제 이거 타고 간다. 아, 보스니아 사라예보 가는 게 이렇게 험난할 줄이야. 아, 진짜 가슴 졸이면서 드디어 탄다. 보스니아 오자마자 이제 환영식이 시작되는구만. 밤 열두 시 반 도착해서. 와, 이 보스니아 오자마자 신고식 제대로 하네. 야, 여기 오기까지, 오기까지 열두 시간이 걸렸고 무려 비행기 세 번 갈아타라고, 더군다나 오자마자 택시 눈탱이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오자마자 이 호텔 정전되고, 아, 진짜 신고식 당한다. 아, 진짜 아, 잊혀지지 않을 보스니아가 될 것 같아. 아이고, 방은 이렇고 이제 여기서 이틀간 머물면서 이제 둘러봐야지. 아, 진짜 그놈의 발칸반도 정복이 뭔지 참나.
자, 이제 사라예보 이제 호텔에서 이제 택시 타고 이제 목적지까지 와- 일단 왔고, 여기서 이제 계속 걸어갈 예정. 한 뭐 서너 시간 정도 걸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위치가 맞나? <laughs> 너무 한적한 데 왔는데 이거 <laughs> 사전에 이제 구글에 찍어 놓은 데하고 아, 애매할세 이거. 아, 애매해 애매해. 아, 일단 가봐야지. 야, 근데 이 사라예보가 참 이 뭐 진짜 그동안 뭐 역사 같은 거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찾아보니까 정말 이 아픔이 많은 도시네. 야, 진짜 뭐 그 어느 지역보다 더욱더. 야, 아, 이게 나의 첫 관광지구나. 올라오니까 이렇게 되네. 야, 여기가 딱 전망이 좋네. 야, 저 아래보다 전망이 훨씬 좋다. 야, 사라예보 시내 풍경을 쫙 둘러보는. 야, 진짜 그래, 첫 시작을 제대로 왔네. 저 아래 이제 저 이제 공동묘지 보이고, 사라예보의 아픔 이렇게 둘러보는. 저기도 공동묘지가 있어. 이렇게 쭉 이렇게. 오늘 관광은 이제 여기 저 하천 따라서 쭉 그냥 저쪽으로 가는 게, 저쪽 방향 이제 공항, 방- 공항 방향. 다양한 생각이 든다. 다양한 생각이 든다. 그래서 아래 내려다 보이는 도시들. 저 끝에 텔레비전 타워가 있는 것 같고, 내려가서 이제 케이블카 타러 가야지. 여기 내려오는 길이 상당히 독특한데? 뭐 저런 이제 골동품도 있고, 야, 이게 뭐 인사동 카페촌 마냥 이런 길. 어, 뭐 길은 짧지만 어, 저 아래까지 이어지네. 나름 이런 인사동 스타일의 이제 그런 길이네. 그래서 커피 한잔 먹으면 딱 옛날 올드한 분위기 느끼면서. 야, 이쪽 길이 상당히 멋지네. 야, 멋져, 멋져. 어, 그냥 독특하고 아주 화려하진 않으나 그 이국적인 풍경. 야, 그냥 이국적인 풍경. 야, 저기까지 이렇게 이어지고, 야, 저 모스크도 있고. 어, 여기 보니까 약간 저 건물 보니까 예전 네팔의 카트만두 봤을 때 그 느낌이 생각나네. 비둘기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 약간 오버랩이 된다는 거지. 야, 이 건물도 특히 약간 양식이 좀 그런 느낌이냐. 네팔의 느낌. 그래서 이제 머리를 잘랐고 팔천 원에 조금 비싼 듯 하지만 그냥 뭐 잘랐고, 이제 이쪽 길로 가서 이 골목길도 상당히 독특함. 이렇게 어, 이런 분위기. 야, 좌우로. 어, 이거 화려하다, 화려해 엄청. 야, 여기 이런 데 먹으면 진짜 어떤 차를 먹어도 맛이, 오, 좋아, 좋아. 진짜 은인가? 근데 그렇게 비쌀 것 같진 않아. 하나쯤 집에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그 총알도 있어. 어, 사라예보. <laughs> 야, 총알은 독특하다. 야, 이게 이제 보스니아 국립 도서관이구나. 대학, 대학교에. 아, 뭐 독특하네. 또 저 모양은 내가 그 콜롬비아 메데인에서 봤던 그 뭐지? 그 보타로? 거기 박물관처럼 생겼는데 건물 스타일이. 어. 건물 색깔은 좀 이렇게 상품물이고. 이제 저기 예, 케이블카 타러 저 언덕으로. 저기가 이제 케이블카 타는 곳인데 이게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지금 막혀 있고 private 뭐 개인 사유지라고 쓰는 것 같고. 어, 이거 난감할세. 아, 이거 이거. <laughs> 야, 이 하여간 근데 이 날것의 모습. 야. <laughs> 야, 드디어 찾았다 케이블카. 야, 근데 바로 저기 지름길이 있는데 저기 막아놨단 말이야, 저거를. 하고 내가 삥 돌아온 거 아니야. 아, 몰라가지고. 아, 야. 근데 이런 이제 개발도상국에 와서 이제 케이블카를 타면은 좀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예, 케이블카 하이 및 하이킹 설명이네. 그래서 코스에 따라서 뭐 이제 뭐 긴 거 짧은 거 있는데, 아, 진짜 다리만 아, 음, 걸어보는 건데 저번에 몬테네그로에서 이렇게 하다가 내가 부상 올린 바람에 지금 한 달째. 자, 이렇게 했고 이거를 이제 탑승. 난 따로 타야지. <laughs> 어, 저 이쁘다. 사라예보 팔십사. 옛날 올림픽 팔십사 년도에 했었나? 어머, 서울올림픽 바로 전년도 해네? 어, 신기방기. 야, 근데 여기 케이블카에 안전요원이 아무도 없네. 야, 뭐 위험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안전요원이 한 명도 없는 것도 처음 보네. 어, 이거 참. 덕분에 이렇게 케이블카를 혼자 전세 내고, 야, 이렇게 쫙 올라간다. 야, 저 앞에 이제 국립도서관. 오호, 야, 오늘 뭐 내다보는 경치는 원 없이 보네. 야, 이렇게. 야, 혼자 사니까 좋다. 야, 꽤 올라가. 한 삼, 사, 사, 오 킬로미터 정도 올라갈 것 같은데. 야, 집들이 여기 좀 발칸반도 집들의 특징이 붉은 지붕들. 야. 야, 예전에도 이 케이블카 옛날부터 있었는데 그냥 깡통 같은 거 저, 저걸 타고 다녔단 말이야, 예전에는. <laughs> <laughs> 아, 격세지감이다. 그러다가 이제 개성공사하고서 이렇게. 아, 멋지다 멋져. 빼곡한 산림. 야. 자, 이렇게 케이블카는 올라가고 나와서 이제 내려다 보니까 아, 이렇게 상쾌하냐. 아, 진짜 여기 사라예보까지 오느라고 개고생했던 게 싹 풀리는 느낌이야. 야, 진짜. 아, 너무 행복한데? <laughs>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이런 거야? <laughs> 야, 트레베빅 사라예보. 아마도 뭐 트래블 뭐 그런 건 말이겠지. 여기서 또 이런 게 하나 있어줘야 또 포인트 생기지. 야, 여기 이렇게 바라보는 느낌. 야, 사라예보 안녕. <laughs> 야, 이거 왔는데 저 옥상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야지. 또 그래도. 야, 어, 동계올림픽을 했었나? 사라예보? 저 봅슬레이 같은데 아마 봅슬레이. 이제 옥상 이제 카페 올라왔고, 야, 또 저 명당 자리는 뭐 찾아오고 있지만 나 이 자리. 야, 봐도 봐도 좋아. 야, 좋고 좋고. 자, 일반 주택가들. 그래도 뭐 차가 다닐 수 있게 돼 있네. 저 정도 폭이면은. 사라예보는 되게 독특하게 이게 강이라고 하긴 좀 뭐하고 개천 같은 거 이거를 쭉 따라서 도시가 이렇게 발달해 있네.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쭉 뻗어 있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도심이 있는 거야. 어, 참 작은 개천. 요게 이제 예전 이제 그런 옛날 건물의 흔적. 어, 저기 총탄 구멍도 있네 아직도. 야, 내전의 흔적들. 어, 전차도 여기다 땜빵 해놓은 게 다 아마 총탄 구멍 같은데 아마도. 야, 그렇구나. 저도 많다. 이게 이제 라틴교인데 사실 다리 자체는 좀 볼품 없는데 아마 역사적인 게 있는 것 같아. 한번 찾아봐야겠다. 그리고 요거를 기점으로 해서 저 사람들은 이제 그 투어 하는 사람들이고, 여기도 이제 어떤 투어의 시작점 같은 데인가 봐. 그래서 이제 저 안쪽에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어, 여기 전차가 근데 상당히 고풍스럽네. 야. 어, 저 차가 독특하네. 저 차 타보고 싶다. 저거 옛날 그 오스트리아 그 황태자 탔던 그 차 아니야 저거. 어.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지? 대낮인데? 다 학생들 같은데? 여기 이제 올드타운 진입로. 아까 저쪽에서 이제 나와서 이제 갔었고, 들어가 봐야지. 여기 뭐 박물관이 있다니까 뭐 상태를 봐서 들어가든가 말든가. 여기도 이제 이슬람이 섞여 있어가지고 근데 확실히 이제 좀 물가 저렴한 나라 오면은 마음이 편해져. <laughs> 이런 거 이제 언제든지 먹을 수 있다는 뭐 그런 안도감이 있는 거지.
올타운이 이제 뭐 시장이네 다. 뭐 이제 기념품 판매 가게, 그리고 이제 보석 가게, 이렇게 주로 이제 관광객 대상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 관광객 별로 없어서 이쪽 가면 박물관 있다고 그랬는데 한번 가봐야지. 부동산 가격 <laughs> 또 궁금하지. 오십구 제곱미터가 어, 한 뭐 팔, 칠에 오십육, 오천육백만 원 정도? 이 집은 면적은 아 오십구 미터 되고, 근데 한 일억 정도 되는 거네. 어, 일억 정도. 어, 이 길을 그냥 이렇게 걷는 것 자체로 즐겁다. 천천히 걸어가면서 이렇게 구경하는 거. 이국적인 풍경이지, 이런 게 바로. 저 앞에 전차도 되게 이제 올드하고. 여기가 구십오 년 칠월 십일일에 이제 그 사진들 모아놓은 데인 건가? 아, 참나. 아, 보기만 해도 좀 안쓰럽다. 한번 가볼까? 입장료 한 만 원 정도 되네. 십이만 원? 여기 희생자들 이제 옛날. 어, 왠지 기분이 숙연해지는 것 같아. 보스, 다른 도시 대비해서 이 발칸반도에 이제 다른 나라 다 가보고 이제 여기 마지막으로 보스니아를 온 건데, 어, 여기가 참 숙연해지네. 보스니아가 특히 심했으니까. 이런 진짜. 야, 이게 다 유골이야. 야, 저거 다 진짜. 어, 이렇게. 야, 이 말이 좀 가슴에 남는다. 아, 오늘 날씨 쨍하다. 이제 저기 이제 박물관 들어갔다 나왔고. 근데 여기 친구들은 참 치마를 입는 경우가 되게 드물단 말이야. 어, 힘들어. 다 바지 입어. 특히 청바지 좋아하는 것 같고. 이쪽 뭐 발칸 국가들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 것 같아. 여기 이제 보스니아, 사르, 보스니아의 사라예보가 이제 발칸 국가 일곱 국가 중에서 이제 마지막인데, 어, 다 돌아본 결과 이 발칸 국가들이 조금씩 다 틀린 게 되게 독특하네. 인종이 다르고 종교가 달라서 이제 구분이 된 거라고 들었는데, 참 이 국가마다 다 조금씩 이게 틀린 게 다 특색이 좀 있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렇게 보는 것도 참 신기하네. 근데 마지막이 보스니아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 그동안 갔던 발칸 국가들 중에서. 저렴하네. 뭐 와인 한 병에 뭐 한 사천 원, 오천 원 뭐 이렇게. 어, 되게 저렴한 한 만 원이야. 뭐 이런 거는 뭐 작으니까 그거 뭐 천오백 원, 이천 원, 천 원. 맥주도 뭐 천 원이야. 이거 지나가다가 매우 궁금해서 한번 먹어봄. 과연 무슨 맛일까? 음, 약간 예상했던 그런 맛이야. <laughs> 괜찮네.
맛있다. 음. 아, 이거 가스 있는 물하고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어, 아주 그냥 증폭이 되네. 짱, 짱, 짱. 잘 먹. 이 사라예보 관광은 이 하천 따라서 쭉 둘러보는 게 어, 알파와 오메가다. 어, 진짜 하천이 이 사라예보 관광의 시작과 끝이야. 어. 날씨 좋은데 이렇게 타박타박 걸어가면서 방금 전에 먹었던 저 음식이 너무 맛났어. 오, 어떤 강렬한 맛이라기보다는 그냥 음식 본연의 맛? 어, 에스씨씨가 사라예보 시티 센터라고 이쪽이 뭐 최고 중심 지역이네. 여기가 최고 중심지에 있는 쇼핑센터고 한번 뭐 들어가 봐야지, 궁금하니까. 이쪽이 최고 중심지야. 뭐 상당히 좀 럭셔리하고 좀 이렇게 어, 분위기는 깔쌈하긴 한데 별로 관심이 안 생긴다. 그냥 나가야겠다. <laughs> 뭐 이런 거 보러 내가 온 건 아니니까. 근데 상대적으로 좀 이쁜 아가씨들은 많네. 뭐 그런 거 보는 재미. 내가 보기에 이 건물이 여기서 사라예보에서 제일 럭셔리의 삐까번쩍 건물일 것 같아. 저기 스위스 호스텔도 같이 있고. 자, 여기 최고 뭐 삐까번쩍이네. 그러면 나중에 정리를 할 거지만 이제 뭐 돌아다니면서 한 백여 개 돌아다니면서 이제 뭐 일반적인 평균적인 이제 여인들의 미모를 지켜봤는데, 이 발칸 국가에서는 슬로베니아가 짱이네. 슬로베니아가 평균적으로 가장 이쁘고 나머지 좀 그렇고 아래로 내려가서 좀 그런 것 같고, 헤르체고비나는 그냥 중타 정도, 어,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 뭐 여기 현지 여인들이 키는 좀 크나 그렇게 뭐 좀 이쁘다고 하기엔 좀 전체 일반적으로 좀 그런 경우가 많고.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아바즈 트위스트 타워구나. 어, 쟤도 이제 여기서 독특한 건물 중에 하나. 여기가 최고 중심지야. 스위스 호스텔에 있는 이제 에스씨씨, 또 여기 정부기관까지 최고 중심지를 돌아보고 있음. 여기까지 돌면은 이제 사라예보 관광이 끝나는 것 같아. <laughs> 뭐 살살 이렇게 휙 들러가면 이제 반나절 거리지. 근데 아, 오늘 사라예보 상당히 그래도 좀 강렬했고, 어, 다른 발칸 국가 대비해서 더 보람찼던 것 같아. 힘들게 와서 그런지 더욱 그런 생각도 드네. 또 이제 힘들게 나가야 돼. 그래서 <laughs> 들어갈 때 이태리 여기 뭐냐 <laughs> 산마리노 공화국 가야 되는데 비행기 세 번 타야 돼. 아유, 내일 아침부터 죽어난다 또. 아유, 아유. 여기 사라예보 여기 박물관이네. 근데 안 하는 것 같아. 그래갖고 못 들어가고. 아니, 건물이 좀 엉성해 보여가지고 안 하는 줄 알았더니 하긴 하네. <laughs> 들어가 봐야지 이거. <laughs> 원래 뭐 박물관을 구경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여기가 뭐 또 이제 딱히 이렇게 볼 게 없기도 하지만 또 이 이 또 사라예보 워낙 또 이게 유명한 도시니까 궁금하잖아. 또 이거 딴 데서 볼 수 없는 거니까.
이런 분위기? 이건 뭐야? 이거 옛날에 쓰던 방인가? 왜 방을 이렇게 해놨지? 야, 이렇게 뭐 무너지고 했던 게 재건됐다는 얘기인가? 그렇군. 야, 지금 이거 보니까 우크라이나가 이럴 텐데, 마리우폴 같은 데가, 키이브 같은 데가, 특히 마리우폴이 아마 이렇게 됐을 거야. 어, 약간 전쟁은 끔찍한 거야. 아, 근데 이제 박물관 치고 별거 없다. <laughs> 여기 좀 그렇다. <laughs> 좀 그래. 입장료는 오천육백 원 정도 되는데 그냥 그래요. 그래도 궁금함을 해결했으니까 됐어. 어, 이 전차 타는데 왕신기함. 어, <laughs> 야, 이거 아주 색다른 경험인데. <laughs> 이런 분위기 재밌다. 한 번 타는데 한 천이백 원 정도? 어, 이렇게 내렸는데 여기가 종점인가봐. <laughs> 아직까지 가야 될 그런 더 먼데. 아, 일단 또 가봐야지 또. 아, 참. 대중교통이 애매하다, 애매해 여기. 완전 아재 분위기. <laughs> 갑자기 왜 이 노래가 듣고 싶었지 내가. <laughs> 그래서 이제 다 와간다. 다 왔다. 아, 오늘 동안 이만 보장 걸었고. 자, 이제 새벽에 또 사라예보 공항에 도착. 야, 올 때도 비행기 세 번 타고 왔는데 갈 때도 세 번 타고 가야 돼. 아, 진짜 사라예보 이거 빠뜨리는 바람에 엄청 고생한다, 고생해. 아유. 이제 이태리 리미니 쪽 산마리노 공항 보러 가자.